얘들아, 자, 어제 직각삼각형의 합동 조건의 활용에 대해서 배웠는데 그 중에 첫 번째 것만 배웠던 것 같아. 자, 첫 번째가 무슨 내용이었냐면, 자, 요런 상황에서 엄청 잘 이용해야 돼. 어떤 상황이었냐면 요런 상황이었어, 얘들아. 요런 상황에서 여기가 둘 다 구십 도가 되고 여기가 지금 이등변이라서 서로 같게 됐어. 이랬을 때 우리는 무슨 얘기 할 수 있어야 되냐면, 어, 여기 동그라미야. 음, 그럼 난 X라고 둘게. 그러면 요 왼쪽 삼각형에서 동그라미 더하기 X가 구십 도라는 걸 알았어. 그러면 여기도 평각이기 때문에, 여기가 이렇게 평각이기 때문에 여기가 동그라미가 되면 여기도 X가 돼야 해. 그러면 이 오른쪽 삼각형에서도, 자, 이 오른쪽 삼각형에서도 직각이 있고 X가 있으니까 여기도 동그라미가 돼야 된다는 게 나와. 그러면 결과적으로 이 왼편에 있는 삼각형과 이 오른편에 있는 삼각형이, 직각삼각형이 서로 합동이 돼. 자, 무슨 합동이지? 알 에이치 하나의 각, 알 에이치 에이 합동이 되거든. 그러니까 나머지 애들도 다 같다고 말하는 거야. 그 나머지 애들이 뭐냐면 우리가 갖고 있지 못했던 애들 있지? 자, 여기랑 여기가 같다라고 말할 수 있고, 또 여기랑 여기랑 여기다 같다라고 말할 수 있는 거야. 빨간색은 이미 같았으니까. 요게 어제 배웠던 거에서, 그리고 나서 일 번을 풀어봤어. 일 번에서 자, 요 상황에서 지금 직각이, 한 번만 다시 해볼게. 직각이 있고 얘네가 있었어. 빗변이 있었어. 그런데 여기서 엄청 중요한 거 있었지? 이걸 동그라미라고 하면 얘가 X가 돼. 그런데 여기 이렇게 평각이 되기 때문에 여기 동그라미가 돼야 해. 여기도 X가 돼야 해. 왜냐면 나는 동그라미 더하기 X를 구십으로 놨거든.
그러면 여기서도 이 왼편 삼각형과 이 왼편의 직각삼각형과 이 오른편의 직각삼각형이 합동이 됐어. 그래서 우리는 무슨 얘기 할 수 있냐면 어, 여기에 있는 요 사가 여기 온다고 말할 수 있고, 자, 여기에 있는 요 빨간색, 이거 까만색으로 갈게. 까만색 디비가 여기 온다고 말할 수 있었어. 그래서 얘가 오가 되고 얘는 사가 됐지. 그래서 x는 구다라고 하면서 이 네모칸을 채워갔었어. 기억나지? 그러면 이제 밑에 문제들을 한번 풀어볼게. 이 번 한번 풀어보자. 잘 보이지? 자, 공략할 것들을 잘 생각해 보는 거야. 자, 요 삼각형 공략할 거고 우선 칠해놓고 가는 게 편하겠다. 그 다음 파란색도 그렇게 돼 있나? 요 삼각형 공략할 거야. 자, 찾아볼까? 찾아 나서자. 자, 이것도 다 준비해 놓고 가야 되겠네. 아이고, 우리의 리듬대로 R이 있고 H가 있고, 그 다음 한 각을 어떻게 하라고? 여기를 동그라미라고 놓으면, 여기를 동그라미 놓으면 여기가 X가 되고, 여기가 X면 여기도 구십이니까 여기가 동그라미 되고, 여기가 동그라미면 여기도 구십이니까 합쳐서 구십이니까 X가 되는 거야. 그러면 얘네들은 삼각형 누구랑 누구랑, 자, 내가 어디부터 쓸까? 에이디비라고 쓸게. 에이디비라고 쓰면 합동이 돼. 누구지? 선생님 뭘 썼어? X 직각 동그라미 썼지. 에이디비라고 쓴 건 X 직각 동그라미. 여러분도 써봐. X 직각 동그라미 이렇게 쓰고, R, H 얘네들 초록색 애가 각이었지? 그러면 A 합동 이렇게 쓰시면 돼요. R, H, A 합동. 그러니까 지금 요 길이랑 요 길이랑 같아진 거 보이세요? 확인해 볼까요? 이씨가 어디예요? 이씨, 이씨 요거네요. 씨이, 첫째, 둘째. 그럼 첫째, 둘째는 누구랑 똑같은 거야? 그렇죠. 에이디랑 똑같은 거예요. 따라서 이씨랑 누구랑 같아지니까 디에이, 에이디랑 같아지니까 X는 얼마다? 칠이다. 이렇게 하시면 돼요. 어렵지 않게 갈 수 있겠죠? 그 다음 또 밑에 삼 번에 어디 있을까요? 삼 번으로 내려가 볼까요? 자, 삼 번. 자, 여기도 역시 어디를 공략할 것 같아요? 공략할 때. 그렇죠. 여러분도 한번 이렇게 해놓으면 조금 이따가 오늘은 과제로 어, 뒤에 학교 시험 맛보기라는 걸 두 문제 정도 낼 건데요. 그게 바로 우리가 지금 하고 있는 요 내용이에요. 아, 시험에도 똑같이 나오는구나 해주시면 정말 공부하는 또 맛이 날 것 같아요. 요 두 개를 공략할 거고, 요 두 개에 대해서 자, R 똑같이 갑니다. R, 자, H 갈게요. 이게 H죠. 빗변, 이쪽 빗변은 여기. 자, 여기서도 어떻게 한다고요? 여기가 만약에 동그라미다. 난 그럼 X, 그럼 난 동그라미, 난 X. 이렇게 하시면, 자, 삼각형 누구랑? 선생님이 지금 비디에이 쓸게요. 비디에이. 자, 여러분 뭐 쓸래요? 나 지금 비디에이 썼어요. 동그라미 직각 X 썼어요. 동그라미 직각 X. 여러분은 여기서 동그라미 A, 그 다음 못 썼죠? 제가 직각 E, X, C. 그러면 알에이치 각이었으니까 A 합동. 맞죠? 자, 그럼 뭘 구하래요? 자, X를 구하래요. 아, 딱 봐도 여기 있죠? 네, 확인해 볼게요. 왜냐하면 나중에는 이 식에서 확인해야 될 때도 있을 테니까요. 자, 우리가 구하라는 거 에이이래요. 그러면 비디죠? 비디 맞죠? 비디. 그러면 따라서 비디와 에이이가 같으니까 X는 삼이다. 이렇게 쓰시면 충분하겠죠? 어렵지 않게 오셔야 됩니다. 자, 네 문제 같이 다 풀고 그리고 나서 여러분이 스스로 풀어보는 거 할게요. 자, 같이 색, 입으로 색칠해 줄까요? 어디 색칠해요? 삼각형, 이제 삼각형 기호로 말해볼까요? 에이디비 이렇게 불러도 되고 디비에이 상관없어요. 또 색칠해 줄까요?
여기지요. 지금 선생님이 시골에 와 있거든요. 매미 소리가 아마 들릴 거예요. <laughs> 자, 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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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 H 똑같다고 써 있으니까요. 여기가 H, H. 그 다음에 아까 했던 거. 얘가 동그라미면 난 X다. 네가 X면 난 동그라미다. 왜냐면 너랑 나랑 더해도 구십이 돼야 되니까. 그럼 네가 동그라미면 난 X다. 왜? 너랑 나랑 더해서 이 삼각형, 파란 삼각형에서 우리는 구십이 돼야 되니까. 자, 그럼 써봅시다. 삼각형. 선생님 어떻게 쓸 거예요? 디비에이 쓸까요? 디비에이. 합동이다. 삼각형. 디비에이 어떻게 쓴 거죠? 직각, 동그라미, X. 그러면 직각, 동그라미, 동그라미, X. 이렇게 쓰죠. 자, R, H, A 합동. 자, 그러면 우리 보러 구하라는 건 디비, 디비, 디비가 어디죠? 여기 있죠. 디비랑 똑같은 건 이에이, 에이이에요. 에이이, 요거네요, 요거. 근데 여기가 전체가 십삼으로 돼 있어요. 그렇담 또 숨어져 있는 게 있다는 거죠. 자, 이씨가 얼마인 거예요? 이씨, 이씨. 이씨는 이거죠. 이씨랑 누구랑 똑같아요? 디에이. 이씨랑 디에이랑 똑같다는 거 표시해주고 얘가 육이니까 여기가 육이라는 거 얘기해줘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에이이가 지금 칠이라는 걸 생각해서 아, 여기가 칠이니까 에이이가 칠이니까 X가 칠이다 라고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아셨죠? 그래서 다시 쓸까요? 음, 지금 디비를 구하기 전에 디비를 구하기 전에 디비랑 에이랑 같은데 지금 A가 안 나와 있어요. 그래서 뭘 사, 사용했냐면 디에이랑 디에이랑 이씨가 같다는 걸 이용했어요. 얘네가 육으로 같다는 거. 그래서 디이가 D 어, 이렇게 가지 말고 누가 육이라는 거 했고, 자, A가 어디에서? 디이에서 따라오고 있나요? 디이에서 디에이를 빼는 거죠. 디이가 십삼이고요. 디에이가 육. 그래서 에이이가 칠이다. 근데 A랑 뭐랑 같다고 말했어요, 이미. 디비랑. 따라서 X는 칠이다. 이렇게 서술형이면 이런 식으로 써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순서대로 해가지고 이렇게 같다라는 이런 거 있죠. 노란색끼리 같다. 이런 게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죠. 나중을 위해서. 다시 한번 잘 보세요. 자, 마지막으로 또 오 번. 자, 선생님이 색칠할 동안 여러분 한번 풀어보고 계세요. 어, 자꾸 저, 저한테 벌이 달라드네요. 나한테 향기가 나나? 벌이 달라들고 있어요, 지금. 지금 웃고 있죠? 비웃고 <laughs> 있죠? 아, 진짜 벌이 막 달려들어요. 자, 아, 아까 보여줬죠? 제가 시골 왔다는 거. 복숭아 나무도 보여주고, 옥수수도 보여주고, 보여줬죠? 알이요. 아이고. 알이요. 알이요. H요. 이렇게 하다 보면 다 풀 수 있겠죠. 이따가 보세요. 시험 문제 어떻게 나오나. H 똑같고요. 그 다음 A요. 여기 동그라미면 여기가 X요. 여기도 합쳐서 구십이 돼야 되니까 내가 동그라미요. 파란 삼각형에도 구십이 돼야 되니까 내가 X요. 그럼 전체적으로 삼각형이 합동이요. 자, 삼각형 제가 쓸게요. 에이디비 쓸 거예요. 선생님은 에이디비 쓸게요. 에이디비. 짱짱짱. 자, 나는 못 써, 못 쓴 거예요. 순서대로. 동그라미 직각 X. 자, 동그라미 직각 X 써보세요. 동그라미 직각 X. 그리고 무슨 합동이죠? 알에이치에이 합동. 자, 그럼 구하라는 게 뭐죠? 씨이. 그럼 씨이. 씨이는 누구랑 똑같아요? 찾아주세요. 디비. 얘랑 똑같아요. 오, 근데 여기 안 나와 있어요. 그러면 다시 돌려가야죠. 자, 자, 비를 구해야죠. 그러면 아, 이거 검은색으로 할까요? 비를 구해야죠. 비이. 비이 여기 있네요. 비이. 그럼 여기서 에이디 첫 번째, 두 번째 비이, 그럼 에이디. 에이디가 그럼 파란색, 아니 까만색으로 팔, 여기가 팔이네요. 그러니까 십팔에서 팔, 팔 빼면 여기가 십이죠? 그럼 디비랑 지금 뭐랑 같기로 했어요? 씨랑 같기로 했으니까 C가 노란색 십이 되는 거죠. X가. 자, 그럼 이거 어떻게 써볼까요? 내가 구하려는 건 C이다. 그런데 C는 누구랑 같다? 여기 노란색 써놨죠? 디비랑 같다. 그거는 삼각형의 합동 쓴 순서에서 나온 거다. 그런데 자, 나는 디비를 구해야 되는데 디비라는 건 디이에서 비이를 빼야 된다. 그런데 비이는 또 뭐냐? 비이는 누구랑 똑같다. 까만색인 에이디와 똑같다. 그러면 디이는 지금 십팔이고 에이디는 팔이다. 그러면 계산하면 십이다. 그러니까 C랑 디비인데 디비가 십이니까 따라서 C라는 아이는 X인데 X는 십이다. 이렇게 쓰시면 충분한 거죠. 자, 이제 스스로 풀어볼게요.